어, 맞아. 이거 레이블 이 망상하는 거 있잖아요. 버스트 스킬 컷신. 저거 딱 시작할 때 한 프레임 정도 모자이크 안 된 걸 볼 수 있대. 유튜브 댓글에 엄청 달렸어요. 그래서 확인은 못 해봤는데 그 저거라던데? 지휘관 그 복근이라는 얘기도 있던데? 이게 버스트 시작할 때 아주 잠깐 볼 수 있다던데? 이렇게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아주 잠깐 모자이크가 안 된 게 나온대. 아닌가? 나 낙, 어? 오! 진짜 보인다! 오? 엉덩이가 아니구나! 지휘관 가슴이었어! 어, 내가 엉덩이인가 했던 그게 어, 지휘관 가슴이었어! 야, 이걸 어떻게 봤대, 진짜? 이야, 이걸 어떻게 찾은 거야, 사람들은? 와, 근데, 와. 와, 구도가, 와우. 와우. 손 위치가, 와우. 아, 진짜 제대로 된 꾸금책 읽고 했나 보다, 레이블. 어, 진짜 이거 어떻게 찾았대? 아무튼 그래서 음침 안경 동탄 미시록 망상녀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스와에서 티켓 다 썼는데 또 쌓였어. 과연 오십육 티켓 요 안에서 뽑을 수 있을지. 멸망의 가차쇼라니. 어허, 시작부터 그렇게 불안한 소... 리... 리... 더 해봐! 불안한 소리 더 해봐! 야, 이거 말하는 거 반대인가 봐. 야, 빨리 빨리 빨리. 멸망, 멸망이라고 해봐. 빨리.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오?
잘 부탁드려요.
어? 나 두 개 이상 뜨는 거 처음 봐, 네 개 중에서. 어? 나 세 개짜리 처음 봐요, 네 개 중에서. 어?
엘리시온. 야, 근데 잠깐 이 친구, 어? 어? 어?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지휘관.
오라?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잠시만요. 네가 왜 여기서 나와? <laughs> 라피 픽업인가요? 아니요. 그 음친 안경 동탄 미시록 망상녀 픽업인데요. 어라? 근데 그 저희 오늘 뽑으려는 망상녀 친구 회사가 어디죠?
잘 부탁드려요.
회, 회, 회사가 어디예요? 나 뭐 나, 뭐 나오라고 빌어야 돼? 엘리시온이요? 오케이 오케이.
잘 부...
엘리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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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와!
드디어 저를 찾아주셨군요.
이야!
역시 저희는 만나게 될 운명이었던 거예요.
진짜 십 분 만에 뽑았다!
<laughs>
헤헤 오? 아.
오래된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끝나야 한다.
아.
네 이야기도 마찬가지다.
아, 씨. 아, 나 순간 기대했는데. 아, 나 순간 기대했는데. 나 진짜 엄청난 기대를 했는데. 어, 나 순간 폐하? 드디어 오셨나이까? 오늘이 날인 겁니까? 그렇습니까? 드디어, 드디어 크라운이, 드디어 나에게도 크라운이, 드디어 이런 날이 오는구나. 나에게도 크라운이 오는 날이 했는데. 와, 진짜. 와, 와, 그레이브. 와. 와, 와. 아니, 아, 나 진짜 그 짧은 필그림 그 딱 뜨는 그 순간에 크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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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크라운 나오는 거야? 진짜 크라운 나오는 거야? 와, 그럼 나 오늘 이 영상 썸네일을, 가챠 영상 썸네일을 레이블로 넣어야 돼? 크라운으로 넣어야 돼? 하고 살짝 그, 아니, 사실 살짝 아니고 많이 행복한 상상하면서 진짜 심장이 확 멈추면서 진짜? 정말로? 진짜? 정말로? 진짜? 정말로? 했는데, 아, 아, 진짜 망상. 진짜 망상요. 아, 으, 꿈을 꾸었느냐? 꿈을 꾸었습니다. 으, 크라운이, 크라운이 내게 오시는 꿈을 꾸었습니다.
명령만.
반가워. 잘 부탁해.
와, 근데 라인업 개화려하다. 라피, 신케, 그레이브 개화려하긴 하네. 아니 근데 진짜 라피는 왜 여기서 왜 나온 거야? <laughs> 오, 진짜 개화려하긴 하다. 라피도, 이 라피는 확률이 낮나요? 이 친구는? 이거 크라운이었잖아? 그러면 나 지금 일어나서 춤추고 있었어. 이거 필그림 그레이브 아니고 필 그거 크라운이었잖아? 나 지금 뭐 민원이고 뭐고 벌떡 일어나서 여기서 춤추고 있었어요. 이렇게 차분하게 앉아있을 수가 없어. 어? 이렇게, 이렇게 차분하게 앉아서 아 여러분 근데 라인업 되게 화려하네요. 막 어, 라피가 나왔네 이러고 안 하고 이미 저 뒤에서 우와 크라운 우와 이러고 있었을 거야. 어. 버추얼 이렇게 대충 멈춰있고 인식 벗어나가지고. 하... 맞아, 그레이브도 좋은 거야. 좋은 건데 이제 필그림이 떴을 때 이제 기대값이 달라서 그렇지. 음. 기대값이 달라서 그렇지. 그레이브도 좋아. 음. 지금 크라운 문 앞에 기다리고 있다고? <laughs> 아, 아니야, 저 말 해서 안 나와. 지금 이렇게 뜬 이유는 아까 히히 멸망의 가챠쇼 시작이군요. 히히 테트라. 응 테트라 이렇게 다들 얘기해줘서 나온 거지. 지금 이렇게 어 나올 거예요. 이제 곧 나옴 이러면은 반대로 안 나와. 응. 이게 사람이 물욕 센서라는 게 있어가지고 가챠에는, 그리고 세상엔 flag라는 것도 해가지고 있어가지고 음, 음. 지금 돌리잖아? 절대 안 나와. 음. 헤헤. 헤헤 개사기 쳤다. 헤헤. 헤헤. <laughs> 크라운이 아닌 거 굉장히 많이 아쉽긴 하지만 개사기 쳤다. 헤헤. 헤헤 신난다. 헤헤. 헤헤. 영상으로만 보던 거 실제로 볼 수 있어.
여, 역시 제가 여기 있는 게 싫으셨던 건가요?
와우. 나 쓰리디가 너무 궁금해, 이 친구. 이야, 어, 잘 나왔다. 오, 쓰리디 진짜 잘 나왔는데요? 와. 목미가 전혀 너프되지 않았어. 쓰리디에서 전혀 축소되지 않았어. 그대로인데, 목미? 미드가? 걸어봐. 아, morphing은 제대로 들어가 있는데 얘가 가리고 걷네. 아하, 손 치워봐, 친구야. 어허, 차렷. 어허, 차렷. 아, 이걸 걸, 가리고 걸어버리네. 까비. morphing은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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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왜 확대가 안 돼, 쓰리디는? 아, 확대가 안 돼. 보고 싶은데 더. 와, 오, 와, 오, 오.
와. <laughs> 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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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롱.
어, 빠, 빨리 방에 돌아가고 싶... 여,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
오, 쓰리디에 요거 구현돼 있다. 요 Y존, Y존 구현되어 있는데? 옷에? 제대로인데 쓰리디가? 아니야, 근데 얘들아 다시 봐도 없어. 그 내가 그 영상이라서 내 그 유튜브 영상이라서 잘 안 보였나 했거든. 아니야, 다시 봐도 반쭈라인 없어. 민동민동이야. 없잖아, 봐봐. 노반쭈, 노브라. 한 겹만 입고 다니네 얘. 밴드요? 아, 밴드는 좀 깨는데. 밴드는 내 취향 아니야. 미드에 밴드를 붙이는 거니까 체리꼭지에 밴드를 붙이는 건 괜찮은데 그 아래 Y존에 밴드 붙이는 건 내 취향 아니어가지고. 토끼 쪽에 라인 아니냐고요? 아닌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설마 이거임? 이게 잠깐만, 이 어 그림자가 아니었어 저거? 그럼 티팬티인데? 에? 어, 그러네. 그림자가 아닌가 본데? 아, 난 이게 그 엉덩이 골 그림자인 줄 알았어. 요게. 그럼 티팬티야? <gasps> 그러네. 어, 난 저게 엉덩이 골 그림자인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토끼 귀엽다. <laughs> 아니, 토끼 흔들리는 거 너무 귀여운데? 토끼 팔이랑 다리 되게 달랑달랑 흔들리는데? 유튜브 방금 보고 생방하는데 여전히 팬티 얘기 중이시네요. 아, 아, 아니에요. 저희 맨날 팬티 얘기하는 그런 방 아닙니다. 약간 이런 특수한 때만 그런 거지. 맨날 하진 않아요. 어. 그, 그치. 그, 그치, 얘들아? 대답. 어, 평소엔 안 그래요. 어. 그냥 이제 그, 좀, 좀 특수한, 어, 근데 진짜 이게 저게 팬티 라인인가 봐. 그러면 얘는 노브라 티팬티네? 아, 까비. 노브라 티팬티보다 노브라 노팬티가 낫지 않나?
표정 보여달라고요? 아. 오! <gasps> 어! 화내는 거 귀여워. <laughs> 이거 입술 앙 이렇게 다물고 나름대로 화내는 거 너무 귀여운데 표정? 기쁨. 우울. 그치. 역시 음침 안경녀는 우울한 표정이지. 혼란. 어? 아로 표정이다. 아로. 슬픔. 수줍음. 크! 아. 그치. 이거지 이거지. 귀까지 시뻘게 줘야 된다고. 이거지 이거지. 미소. 망상. <laughs> 아 제발 확대해서 보게 해줘. 제발 얼굴 좀 확대해서 보고 싶어. 놀람. 헉, 놀랄 때 세모입 된다. 생각. 어? 어, 나 생각 표정도 좋은데? 이거 되게 도도해 보이지 않나요? 생각 표정? 나 이 표정도 좋아. 헤헤. <laughs> 아, 근데 이거랑 우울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나는? 수줍음도 좋긴 한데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역시 우울이랑 망상 같아요. 수줍음은 그냥 내 개취. 개인 취향으로 이거 좋고. 잘 나왔다 진짜 이번에. 아 이렇게 잘 나왔는데 왜 피브이피야. 평소에도 쓰고 싶은데. 이 친구는 만약에 나중에 스킨이 나온다면 무슨 스킨이 나올라나? 잠옷 이런 거 나올라나? 보이스도 개웃기다고요?
이, 이렇게 귀한 분 앞에 누추한 제가 와도 되는 걸까요?
이거 최근에 많이 달리는 그 드립 같다. 그 최근에 유튜브 댓글 보면은 좀 이상하다 싶은 영상엔 다 귀하게 자란 내가 이런 걸 봐도 되는 걸까? 이런 댓글 개 많이 보이던데.
여, 역시 제가 여기 있는 게 싫으셨던 건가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제 넘어서 죄송합니다.
어, 아, 나 역시 음침녀들 저런 모먼트가 좋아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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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살아있어서 죄송합니다. 숨 쉬어서 죄송합니다. 이러고 빠르게 사과하는 저런 모먼트 너무 좋아.
워, 원하시면 저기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을게요. 어, 어라? 어디 가신 거지? 서, 설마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맞을걸? 다른 여자 만나고 있을걸?
너만의 방주 차은우가 아니란다. 만인의 방주 차은우란다. 만나고 있는 여자가 한 트럭은 된단다.
어, 빠, 빨리 방에 돌아가고 싶어. 아, 드디어 저를 찾아주셨군요. 역시 저희는 만나게 될 운명이었던 거예요.
어, 디테일 너무 좋다. 저를 찾아주셨군요가 아니라 찾아주셨, 찾아주셨군요 하고 끝에 그 염소 마냥 뜰, 떨리는 거 너무 좋은데?
<laughs> 좋아, 이걸로 좀 더 오래 함께 할 수 있어. 네, <laughs> 이제 버림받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어, 버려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애초에 안 써 라고 하면 안 되겠지요?
네, <laughs> 이렇게 챙겨주신다는 건 레이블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의미. <laughs>
어? 얘 본인을 삼 인칭으로 부르네? 저와 함께하고 싶다는 의미가 아니고 스스로를 레이블이라고 부르네요?
게, 계속 이러시면 저 오해해버려요.
오해해버려요. <laughs>
<laughs> 당신이 준 선... <laughs> 아, 이건 당신의 냄새. 옆에 두고 자면 당신과 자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laughs>
모더니아랑 지휘관 셔츠 두고 싸우겠는데? 모더니아도 내 셔츠 입혀놨더니 킁킁 지휘관 냄새 좋아요 킁킁 킁킁 이랬는데 얘네 둘이 그 와이셔츠 들고 싸우다가 셔츠 찢어먹겠는데? 아 근데 진짜로 진심으로 라푼젤이랑 나란히 더 보고 싶다.
아, 이 레이블 오늘부로 숨이 멎어버려도 좋아요. 몇 번이라도 말해드릴게요. 좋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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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오, 얀, 얀들끼 얘 낭낭한데? 메네라끼가 얘?
당신이라면 모든 걸 드릴 수 있어요. 시간이든 돈이든 제 인생까지도 전부.
모더니아는 되지만 쟤는 좀 무서워요. 성우분 여기 써, 쓰여있는 이분 아니에요? 류, 류지안님?
어, 근데 대사가 정말 잘 구성이 돼 있는데? 대사 하나하나가 그 음침, 진짜 음침 안경 동탄 미시로 안경녀 그 자체인데?
혹시 다들 키스는 해보셨는지 저는 해봤거든요. 물론 상상이지만.
그걸, 그걸 해봤다고 상상 키스를 <laughs> 야, 어디 가서 혹시 다들 어, 반포자이 정도는 갖고 계신가요?
<laughs>
저는 갖고 있거든요. 물론 상상이지만 이러면은 뭐야? 이상한 사람이야. 뭐야? <laughs> 이럴 텐데. <laughs>
왜, 왜 그러시나요? 제가 무슨 실수를? 시, 싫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과연 저 같은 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어휴, 대사 맛돌인데? 재장전.
장전, 장전, 장전.
어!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저, 장전 좀. 빠, 빨리 할 테니까 쓸모없다는 말만은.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만 해. 이번 전투를 무사히 끝내면 당신에게
어! 지겠다. Flag 세웠는데? 이 전투가 끝나면 너에게 해줄 말이 있어. 사망.
<laughs> 잘 지켜봐 주셔야 해요.
버스트 스킬 사용 가능.
당신의 명령이라면 무엇이든. 아, 그래. 우린 맺어질 운명이었던 거야. 당신을 귀찮게 하는 것들은 전부
어, 적처치 무슨 대사 할까요? 우쭐해 하려나? 내가 이렇게 쓸모있다 하면서 어필하려나? 아니면은 이 틈을 틈타서 은근슬쩍 적을 잡았으니까 키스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나요? 이러려나? 원래 이런 애들 뭐 하나 해내면은 우쭐우쭐 거리는 게 귀엽지 않나요?
죽어줘.
아니네, 얀데레네. 매네라네.
<laughs> 자, 잡았다. 방해하지 마.
아, 우쭐우쭐 할 줄 알았는데.
어, 최악. 기분 나빠. 어째서?
어, 전투 불능. 뭐라고 할까? 이런 애가 전투에서 지거나 쓰러지면은 무슨 대사를 날릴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쓸모없어서 죄송합니다.
아하! 좋은데? 좋은데요? 이 되게 많다. 이 빠르게 그 반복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아까 좋다고 한 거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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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쓸모없어서 죄송합니다. 그 이거 활용한 게 되게 많은데 아까 장전도 그렇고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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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하고.
장전, 장전, 장전.
그러니까 메네라 코스프레가 아니고 진짜 찐 메네라를 데려왔는데 이기면 내가 아까 말한 우쭈르쭈 해줄라나?
당신과 저를 방해하는 적은 다 사라졌으니 이제 결혼식을 올리면 되려나요? <laughs>
우쭈를 넘어서서 급발진을 하네. 좋은데? 어, 진짜 잘 뽑혔는데요? 너무 잘 뽑혔는데 캐릭터? 아, 호감도 레벨 빨리 올려가지고 다른 대사도 보고 싶다.
원하시면 저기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을게요.
그래, 안경은 이렇게 어? 안경을 이렇게 싹 올린다던가 안경이 주르륵 흘러내린다던가 그런 감정 표현이 풍부해져서 좋다니까.
이, 이렇게 귀한 분 앞에 누추한 제가 와도 되는 걸까요?
좋은 가챠였다. 매일매일 이런 가챠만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 이제 채팅창에서 양심이 없다고 우하겠지만 매일매일 이런 가챠였으면 좋겠다. 으.